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주변 시세 대비 절반밖에 안 하고요. 저수지 인근에 있는 전형적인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습니다. 여기는 물건지 인근에 있는 저수지예요. 둘레길 같은 거를 잘 조성을 해놨거든요. 이쁘죠? 괜찮습니다. 오늘 바람이 조금 부는 날씨가 맞나요? 예, 여기는 뭐 저수지라서 그런지 바람이 무지하게 많이 불고 있습니다. 도보로 5분 거리예요. 예, 그래서 뭐 가끔 시간 날 때마다 산책하면 좋은데, 자, 이 골목만 돌아서 들어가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전형적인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습니다. 자, 저 물건인데요. 토지는 150평, 160평 정도 작지 않고요. 경계선은 뭐 딱 봐도 대충 한 요 정도부터 시작을 하겠죠. 담장은 철제 펜스로 되어 있고요. 대문도 있습니다. 현재 잠겨져 있고요. 주차는 뭐 여기 골목에다 하시든지 아니면은 이 안에다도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자, 옆집과의 경계 부분은 시멘트 벽돌 담장인 것 같고요. 조경수, 예, 소나무 굉장히 이쁘죠. 건축물의 정면, 자, 이쪽 도로 쪽 향은 남소향입니다. 면적은 1층, 2층 더해서 총 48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1년도, 한 20년 정도 좀 넘었죠. 예, 뭐 약간 오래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구조는 철콘에 외벽 벽돌 쪽. 자, 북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잔디가 잘 깔려져 있고요. 이쪽 담장은 벽돌 담장이에요. 예, 소나무 조경수들 이쁘죠? 농구 골대도 있고요. 뒤쪽에 개사다, 개사. 예, 닭장이 있습니다. 닭장 뒤로 제시의 물건 보일러실. 예, 이게 북서쪽인가? 잘 안 보이네요. 일단 외관 상태만 봤을 때 뭐 주변에 막힌 데도 없고 뭐 습기가 있는 곳도 아니잖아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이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저 앞쪽에 나무가 굉장히 많았어요. 감정평가서상에 화목보일러라고 돼 있거든요. 그거 용도로 쓰시려고 하는지 쌓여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2층에 뭔가 공간이 좀 있어요. 그죠? 예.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제가 뭐 경기 북부 지역이나 강원도에서는 이런 거 절대 하시지 말라고 하는데 여기는 살짝 남쪽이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위로 아마도 뭐 태양광 설비인가? 아무튼 뭐가 있긴 해요. 지붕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공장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드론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았어요. 현재 어떤 소음이라든지 냄새 같은 거는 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단지 입구 쪽인데요. 저기 제한속도 30km 보이시죠? 제 기억에 유치원이었던 것 같고요. 뒤를 돌게 되면은 편의점도 있습니다. 개꿀. 저기 보시면은 예전에 관리사무소로 썼던 시설물 같은 게 있습니다. 현재는 외관 상태로 봤을 때 운영을 안 하는 것 같고요. 이 마을의 이름은 레이크사이드 빌리지, 저수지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자, 제가 사무실에서 도로를 보고 나왔을 때 사유지의 지목 도로였어요. 근데 들어오면서 얼핏 제가 봤거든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뭐지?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나왔는데 그냥 별 내용은 아니에요. 입주자 외에는 출입을 삼가해라. 경매물건 뒤쪽으로 야트막한 동산이 있는데요. 지목이 묘지예요. 아, 이거 묘지? 이 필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위성사진으로 확인을 해보니까는 옛날에는 거의 뭐 공동묘지 수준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최근에는 조금 이장을 해 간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대충 대지 경계선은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으로 생겼고요. 이쪽 부분에 데크 및 가추가 있습니다. 이쪽 바닥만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잔디밭이 깔려 있는 것 같아요. 현관 위에 작은 발코니도 있습니다. 개꿀. 건축물 정면은 남서고요. 이쪽은 남동이에요. 옆집에 너무 가깝게 붙여서 지었어요. 살짝 답답한 느낌이 들고 햇볕도 조금 덜 들지 않을까? 대신에 남서쪽을 보게 되면은 이 앞집들이 충분히 뒤로 가서 지었어요. 좋습니다. 그죠? 이 뒤쪽을 보게 되면은 가추가 이런 식으로 쭉 제시의 물건 보일러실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건축물 왼쪽 북쪽이죠. 위에서 보니까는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농구 골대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건축물을 충분히 이쪽으로 밀어서 지을 수가 있었거든요. 정말 좋은 집이 될 수 있을 뻔 했는데 왜 그랬지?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사용승인일은 2001년도고요. 구조는 철콘에 아스팔트 싱글 지붕 마감. 내부 사진은 없고요. 평면도를 잠깐 보실게요. 위쪽이 1층입니다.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고 면적은 30평. 2층은 방 2개에 화장실 하나예요. 18평.
총 방 3개, 화장실 2개, 48평, 굉장히 큰 주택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2층에 도면을 보게 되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제 생각에는 층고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제시의 물건 보일러실을 가까이서 보는 모습이고요. 뒤쪽 담장은 굉장히 높습니다. 2년 전 로드뷰인데요. 공장을 최대한 가리려고 높게 쌓은 것 같아요. 겨울 모습이라서 공간이 잘 보이고요. 이거는 현재 철거를 하고 펜스를 쳐놨습니다. 건축물 오른쪽으로 안쪽에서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담장을 굉장히 높게 쌓아놨고요. 이 가추 부분은 거의 담장 끝까지 연결을 해놨어요. 정원에 아무것도 안 쌓여 있을 때 모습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보게 되면은 관정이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법원 자료에 사진은 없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1억 3천만 원, 평당 270만 원인데요. 현재 1회 유찰됐죠. 9천만 원, 평당 190만 원 되겠습니다. 내부 상태는 모르겠지만은 외관 상태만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그죠? 물건지 위치는 여기고요. 주소는 천안 시장리 51-55번지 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이용하는 게 용이하고요. KTX 천안 아산역도 있습니다. 근데 뭐 가깝진 않아요. 20km 40분 거리. 가장 가까운 1호선 전철역이 직산역이라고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차로 20분 정도 걸립니다. 이 물건 기억나시죠? 근처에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동네의 제일 큰 단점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주변에 공장이 굉장히 많다. 바로 옆에 또 있다. 요거는 영상 초반 부분에 보셨던 저수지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 생뚱맞게 각종 회사 연수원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골프장 공사 중이고요. 대충 이 정도 선을 그어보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산밖에 없습니다. 충원도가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입지가 완전 혼란하죠. 이 북쪽으로는 논밭도 크게 있습니다. 그 앞에는 읍내가 있습니다. 차로 4분 거리, 이거는 좋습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전형적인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있습니다. 버스권 개꿀. 자, 바로 붙어있는 공장은 제 생각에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에요. 제가 대충 검색을 해보니까는 뭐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플라스틱 쪽이에요. 아, 이거 뭐지? 2008년도 위성사진을 잠깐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아, 이거 묘지? 여기도 있는데, 자, 여기까지는 넘어가 줄 수 있어요. 거리가 좀 되잖아. 문제는 바로 옆에도 엄청난 규모의 무덤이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지목 자체가 묘지라고 했잖아. 소유자가 군유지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공동묘지라는 뜻입니다. 근데 최근 위성사진을 보게 되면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장을 해간 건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건지 육안상으로는 잘 안 보입니다. 드론으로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 경매 물건이 이쪽 땅을 비워놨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땅의 지목은 대지고요. 도시지역 자연녹지 되겠습니다. 면적은 155평, 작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억 4천만 원, 평당 90만 원인데 1회 유찰돼서 평당 60만 원. 주변 실거래가를 보면서 적정 가치를 한번 구해볼게요. 토지가 평당 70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면 땅값은 1억 1천만 원. 건축물 최저금액 더하게 되면은 제가 생각하는 이번 경매 물건의 적정 가치는 2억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옆집들이 최근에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땅이랑 건축물 합쳐서 평당 220, 240에 거래가 됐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적용할 경우 3억 4천만 원이 나와요. 실제적으로 여기 뭐 3억 4천에서 3억 6천까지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된 거예요. 사건 번호는 1888이고요. 건축 면적, 땅 면적 작년에 한번 입찰을 했었거든요. 18명이나 갔었고요. 1등은 2억 6천만 원 97%에 낙찰을 했습니다. 최종 불허가 됐거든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고수 형님 누님들 있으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번 입찰일은 9월 20일이고요. 최저가 금액은 1억 9천만 원 되겠습니다. 현재 대항력 없는 사람들이 전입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임차인 땡땡땡으로부터 제시의 건물에 대해서 매각제의 신청서가 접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